여성 갱년기에 좋다는 영양제 먹었는데 오히려 더 힘들어졌다. 사십 대 이상 여성이라면 누구나 오늘 영상을 꼭 시청하셔야 합니다. 자칫 건강은커녕 몸이 심각하게 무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실제로 그런 부작용을 겪은 오십 대 태양인 금음체질 여성의 사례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갱년기라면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음식들이 있죠. 홍삼, 석류, 흑염소즙, 칡즙, 당귀 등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전부 건강을 무너뜨리는 독이 될 수 있다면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 여성분은 오랜 세월 건강이 좋지 않았고 기력 부족과 여성 갱년기 증상이 겹치면서 영양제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유명 회사의 제품 하나가 눈에 들어왔죠. 여성의 존엄을 지키는 프리미엄 영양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선택. 혹시나 이런 문구를 보면 솔직히 누가 안 끌리겠습니까? 하지만 복용 후에 이십 일도 안 돼 몸에 이상이 생겼습니다. 몸 전체가 뜨거워지고 냉커피를 아주 조금 마시는데 갑자기 극심한 위통증이 올라왔습니다. 나중에 이 목까지 통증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또한 손과 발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입안은 하얗게 곰팡이까지 피었습니다. 약을 먹어도 전혀 듣지를 않았다고 합니다. 너무 괴롭다고 팔체질 연구소로 연락이 왔기에 제품에 사용된 성분을 먼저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살펴보니까 홍삼, 녹용, 석류, 당귀, 천궁, 작약, 복령 등 여러분 어떻습니까? 듣기만 해도 건강해질 것 같은 조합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바로 체질 적합도. 참고로 홍삼과 녹용은 열이 많은 양성식품입니다. 또한 폐를 보하지만 간은 상하게 하죠. 석류와 당귀, 천궁도 혈행을 돕고 혈을 만들지만 모두 폐를 보하고 양적입니다. 반면 작약과 복령만이 간에 부담이 덜합니다. 즉 이런 조합은 태음인과 소음인에게는 너무 좋은 약이지만 간이 약하고 양적 체질인 태양인 금음 체질이나 금양 체질에게는 매우 해로운 독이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지만 태양인 금음 체질은 폐가 강하고 간이 약한 체질이며 음이 부족하고 양의 기운이 넘치는 체질입니다. 그런데 갱년기를 맞으면 혈과 정이 빠르게 소모되면서 몸속에 진액이 마르고 열은 위로 치솟는 음허화동 상태가 되기 쉽습니다. 홍삼이나 녹용 같은 폐를 보하는 열성 영양제를 먹으면 열이 위로 치솟고 위벽이 예민해져 통증이 생기며 손발의 열감과 불면 그리고 구내염 같은 증상이 폭발적으로 생길 수 있습니다. 즉 좋은 영양제인데 왜 나만 더 아픈가요? 사례 여성분이 고통받았던 이유는 바로 체질 적합도가 맞지 않았기 때문이었던 것이죠.
이 여성의 증상은 거의 응급 수준이었습니다. 간 기능을 최대한 빨리 안정시키기 위해서 포당 수액에 비타민씨를 추가해 맞게 했습니다. 단 한 번 맞았을 뿐인데도 눈이 번쩍 뜨이고 몸이 살아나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건 임시 방편일 뿐입니다. 근본적으로 회복하려면 다른 조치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해소 방안도 함께 알려드렸습니다. 비타민씨, 식초, 솔잎기름으로 무너진 간을 해독하고 팔체질몰 두시원으로 혈액 조성을 강하게 돕고 채식에도 신경을 써야 한다고 제가 강조했습니다. 여성 갱년기 영양제 제품을 살펴보면 하나같이 좋은 재료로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좋은 재료가 나에게도 반드시 좋은 건 아닙니다. 즉 체질을 모른 채 먹는다면 어떤 좋은 식품이나 보약도 건강을 걸고 도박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태양인 금음체질, 금양체질 여성이라면 갱년기엔 더 신중하게 건강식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체질에 안 맞는 건강식품이 매우 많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엇보다 간을 보하고 혈을 보충하며 음양의 균형을 회복하는 방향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알고 싶다면 묵계 이상훈의 팔체질 혁명, 태양인의 나라 대한민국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이버 카페 팔체질 나라에서 다양한 사례와 유용한 정보를 확인해 보십시오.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팔체질 연구소로 연락을 주십시오. 전화는 공오삼 팔이일 구 칠칠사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